청약통장 다들 가지고 계시죠? 꼭 필요하니까 가입하라고 해서 가입했는데 도대체 어디에 어떻게 사용하는 건지, 청약이 뭐고 분양은 또 뭔지, 이만 원? 십만 원? 이십오만 원? 도대체 매달 얼마를 넣어야 되는지 모르셔도 괜찮습니다. 오늘은 이공삼공 사회초년생이라면 꼭 알아야 될 청약과 청약통장에 대한 아주 기본적인 개념에 대해 이해하기 쉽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우선 부동산에서 청약은 아파트라는 경품을 걸고 하는 일종의 이벤트 응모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이벤트에 응모해서 당첨되면 경품을 받잖아요. 청약을 해서 당첨되면 집을 경품으로 주는 것이죠. 이벤트처럼 공짜는 아니고 돈 주고 사야 되지만, 물론 분양이 아니라 국가에서 저렴하게 제공하는 집을 임대받을 목적으로 청약을 하기도 합니다. 그럼 분양이라는 건 무엇일까요? 우리나라에서 아파트를 구매하는 방식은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바로 매매와 분양입니다. 매매는 다들 아시다시피 이미 다 지어지고 누군가가 소유하고 있는 집을 사는 거예요. 우리가 전세나 월세집을 구하는 것처럼 이미 다 지어진 집을 직접 보고 계약을 하는 것이죠. 반면 분양은 아직 짓고 있는 집 또는 앞으로 지어질 집을 모형이나 설계도만 보고 미리 계약을 하는 것입니다. 지어지지도 않는 집을 미리 산다고? 아니, 들어가 살 수도 없는데 왜? 매매를 통해 집을 구매할 경우 돈을 다 지불하면 내 소유가 돼서 원한다면 바로 살 수도 있고 전세나 월세를 내놓을 수도 있지만, 분양은 아직 집이 다 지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직접 거주할 수도 없고 세를 내놓을 수도 없는데요. 대신 분양을 통해 집을 구매하면 큰 장점이 있습니다. 바로 돈을 여러 번 나누어서 지불한다는 것인데요. 매매의 경우 집이 만약에 백만 원이라고 가정했을 때 십만 원을 먼저 계약금으로 납부하고 평균적으로 일 개월에서 이 개월 사이에 나머지 구십만 원을 잔금으로 납부하는 방식으로 거래가 이루어지는 반면, 분양의 경우 가격이 백만 원이라고 가정했을 때 처음에 십만 원을 계약금으로 납부하고 보통 공사가 완료될 때까지 이 년에서 삼 년이라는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나머지 돈을 이 년에서 삼 년에 거쳐 돈을 나눠서 지불하게 됩니다. 집을 사고 싶은데 당장 백만 원이 없는 사람들은 이, 삼 년 동안 열심히 벌어서 나눠서 내면 나중에 집을 받을 수 있는 거니까 아무래도 자금 부담이 좀 적어지겠죠. 할부로 집을 산다라고 표현할 수도 있겠네요. 이렇게 당장 큰 돈이 없더라도 새로운 집을 구매할 수 있게 해준다면 너도 나도 다 분양을 받아서 집을 구매하고 싶겠죠. 하지만 새 집을 계속 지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사고 싶은 사람은 많은데 물량은 한정적이다 보니 사람들 사이에 다툼이 생길 수 있잖아요. 이런 분쟁을 줄이고 모두에게 새 집을 살 수 있는 기회를 보다 공평하게 제공하기 위해 마련된 제도가 바로 청약제도입니다. 이 청약이라는 이벤트에 참여하기 위한 필수이자 기본적인 조건이 바로 청약통장 가입인 거죠. 과거에는 이 청약통장의 종류가 여러 개였지만 지금은 주택청약 종합저축으로 통합되었습니다. 통장 종류가 여러 개일 때는 종류별로 청약할 수 있는 유형이 제한되어 있었는데 지금은 이 통장 하나로 국민주택과 민영주택 모두 청약이 가능해졌습니다. 현재 청약통장을 신규로 가입하시는 분들은 주택청약종합저축으로만 가입이 가능하고 청약예금이나 청약부금, 청약저축 상품에 가입 중이시라면 주택청약종합저축으로 전환이 가능하니 국민주택과 민영주택 모두 청약에 도전하실 예정이라면 전환을 하셔야겠죠? 국민주택과 민영주택? 지난번 영상에서 잠깐 언급했었는데 다시 한번 간단하게 정리해드리자면 국민주택은 국가나 엘에이치, 에스에이치, 지에이치 같은 공공기관이 공급하는 주택으로 대표적으로 행복주택 같은 공공임대주택이나 신혼희망타운 같은 공공분양주택을 말하고, 민영주택은 자이, 래미안, 힐스테이트, 더샵, 푸르지오, 롯데캐슬 등 민간기업이 건설하여 공급하는 주택을 말합니다. 둘을 비교했을 때 뭔가 국가에서 공급하는 주택이 좀 더 저렴할 것 같다는 느낌이 팍 오시지 않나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국민주택에서 요구하는 청약 조건이 좀 더 까다로워요. 우리가 청약통장에 가입하고도 매달 이만 원, 십만 원, 이십오만 원? 도대체 얼마씩 넣어야 되는지 고민 많이 하시잖아요. 이걸 고민하는 이유가 바로 이 국민주택 청약에서 요구하는 조건 때문인데요. 민영주택은 서울 거주자 기준 삼백만 원, 그 외에 거주 지역이랑 면적별로 요구하는 금액 이상만 납입되어 있으면 모두 다 같은 선상에 두고 가점이 높은 사람을 우선하여 당첨자를 선정하기 때문에 모집 공고일 전까지만 요구하는 금액을 납입하면 됩니다. 어? 월 오십만 원이 최대라고 했는데요? 납입 총액 천오백만 원까지는 일시납이 가능하기 때문에 지역이나 면적별 금액을 맞추기 위해 일시불로 납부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일시불로 납부하여도 가점제로 당첨자를 선정하기 때문에 아무런 상관이 없는 민영주택과는 다르게 국민주택은 가점이 아니라 얼마나 오랫동안 얼마나 많은 돈을 넣었는지에 따라 당첨자를 선정합니다. 근데 매달 얼마나 돈을 넣었는지 인정해주는 납입 인정액의 한도가 정해져 있어요. 이십사 년 시월 일일 이후로 이 납입 인정액 한도액은 십만 원에서 이십오만 원으로 상향되었는데 한 달에 이십오만 원만 납입한 걸로 인정해줄게 라는 한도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매달 오십만 원씩 열두 번, 일 년에 총 육백만 원을 납입한 사람이나 매달 이십오만 원씩 열두 번, 일 년에 총 삼백만 원을 납입한 사람이나 일 년 동안 인정받을 수 있는 금액은 삼백만 원으로 정해져 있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매달 인정받은 납입액 액수의 총액이 큰 사람을 우선적으로 당첨자로 선정하기 때문에 국민주택에 당첨되기 위해선 매달 꾸준히 오랜 기간 동안 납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럼 매달 이십오만 원씩 넣는 것이 좋은 것이냐? 물론 국민주택에 당첨돼서 분양받는 것이 목적이라면 매달 이십오만 원씩 꾸준히 넣는 것이 좋습니다. 근데 사실 매달 이십오만 원이라는 돈이 사회초년생들에게는 적지 않은 돈이잖아요. 월세, 관리비, 교통비, 통신비, 식비, 생활비도 빠듯한데 도중에 넣은 돈을 인출할 수도 없고 만기도 따로 없어서 당첨되기 전까지는 계속 돈을 묶어둬야 되는 청약통장에 매달 이십오만 원씩 연 삼백만 원을 넣는다는 것이 사실 좀 부담이 됩니다. 그래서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매달 이십오만 원씩 넣는 것이 부담되신다면 납입액을 이십오만 원으로 설정을 해놓으시되 납입을 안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회차별 납입 인정액을 최대로 인정받기 위해서인데요. 이 부분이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조금만 집중해보세요. 매달 이십오만 원씩 넣는 것이 부담스러워서 회차별로 이만 원씩 납입하게 되면 각 회차별로 인정받는 금액은 이만 원씩으로, 이 경우엔 추후에 여유가 생겨서 추가 납부를 한다고 하더라도 해당 회차에 대한 납입 인정 금액은 추가로 인정받을 수가 없습니다. 반면에 이십오만 원씩 납부하겠다고 했지만 납입하지 못해서 연체로 처리되면 나중에 여유가 생기고 연체금을 납부했을 때 해당 회차에 대한 납입 인정액을 이십오만 원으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연체된 만큼 납입했다고 인정받을 수 있는 날짜에 대한 시차가 조금 있긴 하지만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최대 천오백만 원까지는 일시납도 가능하기 때문에 도중에 민영주택에 청약하고 싶은 단지가 있어서 예치 기준액에 맞는 돈을 납입한다면 민영주택의 예치금 기준도 만족하고 일시납한 액수만큼 미납 회차에 대한 월 납입금액을 인정받을 수 있으니 가입 후 당장 많은 돈을 납입하기가 어렵다면 넣지 않는 것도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처음부터 이십오만 원씩 넣긴 어렵지만 납입 인정 총액을 최대한 빨리 늘려서 국민주택 청약의 당첨 시기를 최대한 빨리 당기고 싶으신 분들이 전략적으로 활용하실 수 있는 방안이고요. 청약통장에 납입한 돈은 일 년 동안 최대 삼백만 원까지 소득공제를 받을 수 있고, 청년을 대상으로 출시된 청년주택드림 통장은 최대 사 점 오 퍼센트까지 이자를 받을 수 있으니 본인의 상황과 내 집 마련 시기, 청약 전략 등을 고려하여 납입금을 결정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합니다. 이제 청약통장이 어디에 사용되고 왜 필요한지는 이해하셨을 텐데요. 그렇다면 언제 가입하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빠르면 빠를수록 좋습니다. 다만 미성년자에게는 인정받을 수 있는 최대 기간이 정해져 있다는 점. 이건 또 무슨 말이냐면 민영주택에서 높은 가점을 받기 위해서, 국민주택에서 납입인정 횟수나 금액을 채우기 위해서는 청약통장을 빨리 가입하시는 것이 유리하기 때문에 저처럼 성인이 되어서 필요할 때 청약통장에 가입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자녀분들을 위해 아이가 어렸을 때 청약통장을 가입해 주시기도 하시잖아요. 정말 빨리는 갓난아이 때부터 청약통장을 가입해 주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미성년자 때 가입한 청약통장 가입 기간을 인정받을 수 있는 최대가 오 년, 납입 횟수와 납입 인정 금액 또한 육십 회로 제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녀분이 아직 많이 어리다면 만 십구 세가 되기 오 년 전인 만 십사 세부터 준비해 주셔도 충분합니다. 더 일찍 가입했다고 해서 더 인정해 주진 않으니까요. 이렇게 청약통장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마지막으로 청약 당첨도 안 되고 그냥 해지해서 그 돈으로 투자나 할까? 라고 생각하셨거나 앞으로 이런 유혹에 빠지게 되실 분들에게 드리는 팁입니다. 바로 청약통장 담보대출을 활용하시라는 건데요. 청약통장이 사실 이율이 막 높지도 않고 당첨될 때까지는 도중에 인출도 못하기 때문에 매달 성실하게 납부하면서 청약에 도전하는데 당첨이 안 되면 청약통장에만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까지 목돈이 쌓이게 되니까 이 돈이면 차라리 하고 참고 참다가 해지를 고민하게 되실 텐데요. 청약통장은 돈으로 살 수 없는 시간의 가치를 가지고 있고 당첨이 어렵다고 하더라도 정말 언제 어떻게 내 인생에 큰 선물을 안겨줄지 모르기 때문에 만약 정말 급하게 돈이 필요해서 해지를 고민하게 되신다면 청약통장을 담보로 납부하신 금액의 구십 퍼센트 정도를 저리로 대출받을 수 있으니 해지하지 마시고 담보대출을 활용하세요. 오늘은 아파트 청약 제도와 청약통장에 대해서 정리해봤는데요. 영상에서 해소되지 못한 다른 궁금한 사항들은 댓글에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파트 청약을 운에 맡기는 일이라고 하시지만 실제로 청약은 성실하게 준비하는 사람에게 먼저 기회를 주는, 노력한 만큼 보상받는 제도입니다. 복잡한 용어나 제도에 대한 설명, 전략적인 청약을 위한 팁은 제가 다 설명해 드릴 테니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이 포기하지 않고 도전해서 꼭 당첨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다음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